태국과 미얀마 국경 지역에 위치한 카렌. 카렌족은 우리와 같은 우랄 알타이어족으로 몽골이안이라고 한다. 과거 미얀마가 영국의 식민지 생활을 할 때 카렌족은 지도층에 있으면서 기독교를 믿으며 생활했으나 영국이 본국으로 돌아가는 바람에 미움을 받아 많은 핍박과 박해를 받는 중에 난민 생활에까지 이르게 됐다. 전체 인구는 700만 명 정도고 태국과 미얀마 국경지대에 설립된 7개의 난민촌에 100만 명의 카렌족 난민이 분포되어 있다. 이들은 수용소 생활처럼 정글 산악지대의 원두막 모양으로 대나무와 나뭇잎을 엮어 지붕을 만들고 문명과 동떨어진 삶을 살아가고 있다. 60여 년 전 정든 땅 조국 미얀마로부터 쫓겨나면서 시작된 난민 생활은 지금도 진행되고 있으며 계속해서 미얀마에서 신앙생활을 위해 혹은 제대로 교육받기 위해 어린이 내지는 청소년들, 어른들이 넘어오고 있고 자유를 찾아 비싼 대가를 지불하듯 기약 없는 난민 생활을 지속하고 있다. 임마누엘 서울교회와 동남아 선교회, 수원 노회가 중심이 돼 진행된 카렌 단기 선교에 참여하는 사역자들이 한두 명씩 인천공항에 도착하기 시작했다. 이번 카렌 단기 선교의 메시지를 전할 황상배 목사. 처음 가보는 카렌 현장에 대한 기대감이 가득하다. 카렌 선교의 아버지라 불리우는 박원규 장로. 15년을 하루같이 달려오면서 카렌 현장에 많은 제자를 세우고 신학교 시스템을 확립하고 계신다. 선교대회를 통해 카렌 선교를 가슴에 품은 이정숙 전도사는 카렌 현장에 처음으로 가게 됐다. 통역을 맡은 김소영 자매는 책을 읽으며 앞으로의 사역을 놓고 묵상하고 있다. 그리고 매홍성으로 들어가는 김용성 목사와 이영순 목사가 함께 동행하게 됐다. 출발 1시간 30분 전. 아직 두 사람이 도착하지 않았다.
도로에서 육중 충돌이 나가지고 차가 서 있는 거예요, 고속도로에. 아유, 기도가 저절로 되어집니다. <laughs> 너무 중요한 시간표라서.
동남아 선교국 총무 신남우 목사는 카렌을 여러 번 다녀온 경험으로 가이드 역할을 담당하기로 했다.
산업인이며 중직자인 서병석 집사는 총무 역할을 담당하게 됐고 처음으로 카렌 현장에 참여하게 됐다.
버스 타는데 그 공항 리무진 버스가 30분마다 있는 걸 몰랐어요. 그게 가니까 안 돼서 이제 집에 가서 또 차 끌고 오니까 좀 늦었어요.
특히 이번 카렌 단기 선교에 모든 여행 광무승 장로가 세밀하게 준비를 했다.
카렌에 참 그렇게 오지인데 이렇게 특히 이제 박영규 장로님이 먼저 가셔서 하나님 인도대로 다 참 사역을 잘 하고 계시는데 연이어서 이제 많은 우리 교역자님들 또 우리 성도분들이 가시게 돼서 현지에 참 선교가 더욱 활발히 진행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탑승할 모든 준비가 끝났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카렌 단기 사역 스케줄에 대해 박원규 장로의 설명을 듣고 서둘러 비행기 탑승 장소로 향했다. 카렌 선교팀은 9시 50분 비행기로 인천을 출발, 약 2시간 반 홍콩을 경유하여 방콕까지 6시간, 방콕에서 비행기로 치앙마이까지 1시간, 총 7시간의 비행시간이 걸렸다. 공항에 도착해 로터스 호텔에서 짐을 풀고 카렌 난민 캠프에 가장 영향력 있는 멜라캠프 카투레 신학교의 사이먼 박사와 노포 신학교의 뉴톤 목사, 티토 교수와 다른 교수와의 미팅을 진행하게 됐다. 구체적인 안건으로는 카렌 6개 캠프에 있는 신학교 교수들의 계절학기 개설에 대한 안건이었다. 두 번째는 전 6개 캠프에 있는 카렌 신학생들과 교수들의 1차 합숙이다. 1년에 한 번 계절학기 전후로 약 5일간 진행될 것이라는 계획이다. 합숙 수료증에도 류 목사님의 이름만이 아닌 세계적으로 명성이 있는 사이먼 박사 이름도 함께 넣어 이를 통해서 카렌뿐만 아니라 동남아시아, 특히 침례교단의 목사님들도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것이다.
Yeah, because we know this, the message is from the Bible. And since we started working with this Darakbang movement, because it's all in Korea and translated to English, and most of the time I have to translate from English to the Karen. And it's now coming to the fulfillment with the resettlement project, where our people are allowed to go to other countries to resettle to a third country. Now more than 10 countries, Karen are spreading. And this is fulfilling this ministry of what you call it, telling the gospel or spreading the gospel to the whole world.
And we are really grateful that we have this basic Darakbang training for this many of our students. Now they are close to 100. They are now, after finishing their training here, now they are all spread all over the world. And we believe that because this is the gospel message from the Word of God, and we believe they will continue to spread the gospel through this message.
I consider the movement as a revival, as a renewal movement. If we look at into history of Christianity, over times our lives go astray from the Word of God, from Jesus Christ. Over times we have to come back, renew our life again and again, again and again. So I have seen that the Darakbang movement is the movement where we want to come back again to Jesus Christ. What the poor people need, what the world needs is Jesus Christ. I think I consider as a Darakbang movement as a movement where we come back again in the first century of a Christianity, when the Jesus Christ must be the main message for the world.
마지막으로 의논한 것은 다락방 전도 집회를 빠른 시간에 진행할 수 있도록 합의한 후 첫째 날 일정을 마무리했다.
So, see you next week.
아침 식사 이후 우리 팀은 치앙마이에서 메소리안으로 가야 하기 때문에 버스를 탈 수 있는 고속버스 터미널로 향했다. 시간이 8시 반이었지만 벌써 버스표는 다 팔리고 다음에 탈 수 있는 버스가 11시 차였다. 치앙마이에서 메소리안은 약 3시간 걸리며 메소리안에서 멜라모까지도 약 4시간 정도 걸리기 때문에 11시에 차를 타야 6시에 도착해 카렌으로 들어갈 수 있는 시간이 가능했다. 왜냐하면 난민 캠프는 태국 정부 보호 아래 있는 수용소이기 때문에 어떤 시간 이후에는 민간인이 들어갈 수가 없어서 우리 팀은 지금 당장 출발해야 했다. 때마침 우리를 메소리안까지 자기 차로 데려다 주겠다는 사람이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로 그 사람과 가격을 흥정 끝에 아주 넓고 큰 좋은 차를 타고 3시간 정도 걸리는 메소리안까지 가게 됐다.
차량 시간표가 안 맞는 바람에 지금 상당히 안 그러면 늦게 이렇게 타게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좋은 연예인 차를 준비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아주 편안하게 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것은 카렌 선교에 하나님이 중요한 축복의 문을 여신다는 징조라고 이렇게 생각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앞서 이미 하늘 군대를 총동원해 주셔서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또 이번 카렌 사역을 향한 하나님의 소원, 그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세밀한 인도 속에 그대로 성취되어지는 축복을 우리 모두가 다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여기는 카렌을 들어가기 위해 꼭 거쳐야 하는 KRC 사무국이다.
여긴 카렌 사람들 난민 수용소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행정 지원해주고 또 식량 지원해주고 그다음에 의류 모든 것을 다 준비해주고 관리하고 통제하고 그렇게 하는 이 사무실 KRC 사무국입니다. 이제 태국 정부와 태국 군사당국에 다시 허락을 받아가지고 그 허락을 받은 우리 허가증을 가지고 카렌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매홍송으로 들어갈 팀이 먼저 도착해 휴식을 취하고 있었고 호주에서 온 김영일 선교사를 만날 수 있었다.
몇 년 전부터 카렌 사역을 참여하게 돼서 이제 올해부터 매 3개월마다 정기적으로 우리 멜라모 또 멜라우 그 다음에 매홍손 캠프를 김영성 목사님 또 박장로님 함께 협력해서 이쪽 바이블 칼리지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멜라오 사역을 2004년부터 이렇게 계속 지속해서 해왔습니다. 이 사역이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이 늘 함께 하셔서 인도하시고 늘 함께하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카렌으로 들어갈 모든 준비가 끝났다. 매홍송 팀이 먼저 출발하기로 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악수를 나누고 작별을 했다. 멜라모 팀은 두 대의 트럭에 나누어 타고 5시간을 가야 하는 긴 여정에 들어갔다.
근데 카렌까지 가실 수 있으시겠어요?
네.
근데 뒤로 가신다고.
좀 좁아 보이는데요.
좁아도 이제 몸무게 좀 빼야 될 것 같아요. 거기 올라가면서.
어떤 마음으로 지금 카렌이 거의 다가오는데 어떤 마음이 있으십니까?
거기 가서 새로운 걸 보는 느낌으로 지금 기대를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포장도로를 1시간 정도 달리더니 트럭이 산으로 올라가기 시작했다. 얼마 가지 않아 비도 오고 땅이 전혀 포장이 되지 않아서 엄청난 진흙으로 인해 길이 미끄러워 트럭이 제속도를 못 내고 있었다. 더욱 당황스러웠던 것은 길이 워낙 진흙탕이어서 사람들이 많이 간 길은 기차 레일처럼 푹 파이고 아무리 핸들을 원하는 방향으로 꺾으려고 해도 소용이 없었다. 마치 우리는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처럼 좁은 트럭 안에서 흔들어댔다.
갑자기 차가 멈춰섰다. 비가 많이 와서 웅덩이가 깊게 생겨 트럭이 더 이상 올라가질 못하는 것이다.
자,
다시 한번 시도해보기로 했다.
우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시도해보기로 하고 악셀레이터를 힘껏 밟았다. 실패였다.
자,
운전하는 친구가 갑자기 알 수 없는 말을 하더니 차에서 내리는 것이다. 무엇을 하는가 싶더니 체인을 바퀴에 채우려고 하는 것이다. 한국에서는 볼 수 없는 광경이 벌어진 것이다. 눈이 와야 체인이 필요한 줄 알았던 생각이 바뀌는 순간이다.
여기서 이런 일들이 종종 있었나요?
예, 가다 어떤 때는 막 이게 완전히 뒤집어지고 <laughs> 여기가 너무 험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가다 보면은 이 바퀴에 콱 들어가가지고 움직이지도 않고요. 한번 내려가다가 이제 이게 다 빠져가지고 차가 좀 움직일 수 없어가지고 우리가 걸어가다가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산으로 다른 데로 가가지고 밤이 돼가지고 이제 헤매다가 돌아온 적이 있어요. <laughs>
트럭은 마치 전쟁터에서 총알을 맞은 것처럼 진흙이 온 차를 뒤덮어버렸다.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귀하고 또 이 전도자 우리 박장로님이 너무 귀하고 한 영혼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이 너무 이렇게 엄청나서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갑자기 박원규 선교사가 트럭에 올라가 무언가를 찾기 시작했다. 한참 동안 가방을 뒤지다가 꺼내든 것이 있었는데 2002년 월드컵 티셔츠였다.
Present. 이 옷은 유화순 선교사가 카렌에 보내주라고 보내준 이 옷입니다. 그런데
어떤 용도로 사용하세요?
그래서 이제 이 카렌에 이 어려운 사람들을 줘야 되는데 저분이 옷이 다 떨어져가지고 지금 <laughs> 입을 거 없어 어디로 갔죠? 지금.
체인을 열심히 바퀴에 감고 있는 청년의 옷이 진흙으로 범벅이 되고 입고 있던 옷이 찢어져 있었다.
이것을 본 박원규 선교사는 감사한 마음이 생겨 옷을 주기 위해 그랬던 것이다. 카렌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비상사태를 대비해 트럭 뒤에는 조수 역할을 하는 한 사람이 동승해야 하는 규칙이 있었던 것이다. 이때 뒤에 출발한 차가 도착을 했다. 다행스러운 것은 도착한 차는 체인을 미리 준비하고 온 것이다.
아, 이제 오세요?
네.
저희가 지금 빠져가지고 못 가고 있습니다.
차가 빠졌어요?
예.
우리는 한국에서 눈 올 때 snow 체인 치는 게 아니라 이 무더위 장마 속에 있는 이 태국에서 지금 우리 체인 치고 가고 있어요.
체인 작업이 어느 정도 마무리된 상황에서 뒤에 온 트럭이 먼저 출발하기로 했다.
꽉 잡으셔야 돼요.
긴장되는 순간이다. 진흙탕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기 시작했다. 갑자기 차가 섰다. 그러나 바로 힘을 내어 올라가기 시작하며 차는 보이질 않고 차 엔진 소리만 멀리서 들려오는 것이다. 성공이다. 어느덧 어두움이 짙게 깔리기 시작했다. 체인 작업이 잘 됐는지 점검을 하고 출발을 했다.
응.
이젠 우리 차례다. 힘찬 엔진 소리와 함께 오르기 시작했다. 기도가 저절로 나오는 순간이다. 앞에 언덕이 보이는 순간 감사와 함께 박원규 선교사의 카렌을 향한 사명이 느껴져 눈물이 날 지경이었다. 인천공항을 출발해서 카렌 멜라모 지역까지 14시간 정도 걸쳐서 도착할 수 있었다.